공원인데 아주 녹음이 우거졌습니다. 이제 벌써 유월이 끝나고 칠월로 접어들었네요. 이 나무 가지들 사이에서 잘 보이지 않지만 새들이 열심히 지저깁니다. 기분이 좋아서 지저긴다기보다는 짝을 찾는 소리죠. 지금 과일 나무마다 파릇한 과일들 달고 있습니다. 버찌는 벌써 새까맣게 여물고 삶의 기운이 가득합니다. 공원 전체에 삶의 기운이 가득해서 나이든 저도 뭔지 모르게 싱싱해지고 젊어지는 것 같습니다. 이럴 때 제가 자주 읊는 시가 하나 있습니다. 내가 타고 다니는 버스에 꽃다발을 든 사람이 무려 두 사람이나 있다. 하나는 장미, 여자. 하나는 국화, 남자. 버스야 아무데로나 가거라. 꽃다발 든 사람이 둘이나 된다. 그러니 아무데로나 가거라. 옳지 이륙을 하는구나. 날아라 버스야. 이륙을 하여 고도를 높여가는 차체의 이 가벼움을 보아라. 날아라 버스야. 꽃다발을 든 사람이 둘이나 있다는 것이 나이든 시인의 가슴을 뭉클하게 한 모양입니다. 원래 이 날아라 버스야를 지으신 정현종 시인은 그와 같이 사물에서 즐거움을 잘 찾아내시는 분입니다. 멋지죠? 날아라 버스야. 요새 우리 모두 마음이 좀 무겁죠?
버스 보고 날아라 얘기하고 옳지 이륙을 하는구나 하고 무릎을 치는 노시인의 모습에서 우리 잠시 마음을 덮은 구름을 걷어낼 길을 엿보는 것이 아닐까요?